됐다면 어떤 거? 호의 길이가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같대잖아요. 요 길이하고 이쪽하고 이쪽에서 그 길이가 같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가 같더라? 원주각의 크기가 같더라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요 원주각이 얼마냐면 30도야. 맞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원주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요 원주각도 몇 도가 돼야 돼? 30도가 돼야 돼. 그래서 x가 30도야. 그쵸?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각이 같대. 요 각하고 요 각이 같대. 그러면 이 원주에 대한 길이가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도 3cm니까 여기 x는 6이야, 6. 그쵸? 우리가 요거를 가져가셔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뭡니까? 원주각이 두 배가 되면, 이 호의 길이가 두 배가 되면 이 중심, 원주각이죠. 원주각도 두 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는 잘 가져가야 되는데, 그러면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 자, 예를 들어서 원이 있는데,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중심각이 여기가 중심이 안 맞나 보다. 여기 중심이야. 그럼 중심각이 이만큼이야. 중심각이 여기가 30도야. 그럼 여기가 4cm야. 그러면 중심각이 여기 다시 30도야. 그러면 여기가 몇 cm야? 4cm가 돼야 돼요. 중심각의 크기에 따라서 그 호의 길이도 같아집니다. 그럼 60도야. 중심각이 60도면 8cm가 되는 거죠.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됩니다. 그러면 원주각도 똑같은 원리예요. 원주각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게 저번에 있었죠. 중심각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 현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쵸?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현의 길이. 중심각이 같으면 이 현과 이 현의 길이는 같죠. 근데 중심각이 60도야. 이게 만약에 여기가 3cm, 3cm라고 할까? 여기가 3cm고 여기도 3cm야. 그러면 중심각이 60도가 되면은 6cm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아니라고 해요. 이거 현의 길이는 아니라고 했죠. 그쵸? 현의 길이는 중심각이 두 배 된다고 해서 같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닌데, 중심각과 원주각은 두 배가 되면 그 길이도 두 배가 됩니다. 호의 길이도. 이건 잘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 뭐가 됩니까? 이게 지금 비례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얘기한 거. 자, 40도일 때 얼마를 가져요? 원주각이 40도일 때 10이라는 길이를 가져요. 그러면 32도일 때는 얼마를 갖느냐? 비례식이 성립한다는 소리입니다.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40도일 때는 얼마를 10이라는 길이를 가지면 32도일 때는 x라는 길이를 갖는다. 대양, 대양, 외양, 외양. 40, x가 10 곱하기 32가 돼서 10, 10 약분되고 4, 8, 32, x는 8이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